여러분 안녕하세요. 남해에 대한 여행 정보를 하나부터 열까지 전달해드리는 남자 정대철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지금 남해 대교에 올라와 있는데요. 정말 경치가 기가 막히지 않습니까? 이곳에 남해대교에는 남해각이라는 여행자들을 위한 플랫폼이 있는데요. 그곳으로 저와 함께 가셔서 여행 정보, 체험에 대한 모든 것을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남해각으로 남해각!
샤빠뚜비두두바 남해 남해가 두비두바바 남해 대교와 남해 각의 이야기, 그리고 남해 사람들의 일상.
그럼 이제 지하로 한번 가볼게요. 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건 뭐예요?
이거는 남해 여행 추천 랜덤 캡슐 뽑기라고 해서 저희가 무료로 제공해드리고 있어요. 캡슐을 뽑은 다음에 안에 종이를 보시면 감성 문구와 함께 남해 여행지 추천이 들어있습니다.
자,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 우와! 이거 힘이 엄청 세요, 이게. 오! 이렇게 종이가 있어요. 재미있는 역사 이야기 듣고 싶으신가요? 남해에서 할 수 있어요. 남해 충렬사. 남해 충렬사? 남해에서 어디 갈지 모르시겠다면 이렇게 여행자 플랫폼 남해각에서 뽑기로 인해서 여러분들의 여행지를 골라보는 것도 굉장히 큰 즐거움인 것 같습니다. 피크닉 소품 대여가 돼요?
네, 저희 남해각에서는 무료로 최대 일주일까지 피크닉 소품을 대여해드리고 있습니다.
저도 실례가 안 된다면 피크닉 세트 하나 빌릴 수 있을까요?
네, 그럼요. 여기 신청서 작성해 주시면 됩니다.
아, 알겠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예약제로 운영되는 나만의 여행지라고 있거든요. 보시면 남해 노랑문 앵강테라스에서 여러분들만의 공간, 프라이빗하게 즐길 수 있는 여행지가 있으니까 여러분들 기회 되시면 꼭 예약하시고 한 번쯤 즐겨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두비두바바 남해 남해
네, 여러분 남해 가게에서 피크닉 소품을 빌려서 이렇게 나왔는데요. 뒤에 경치 한번 보세요. 경치. 피크닉을 따라 안 가고 여기 주차장에서 피크닉을 깔아도 될 것 같아요. 저 오늘 피크닉 안 가겠습니다. 네, 농담이고요. 여러분 피크닉 꼭 가셔서 스마트폰으로 사진을 많이 찍으신 다음에 여기서 반납하실 때 사진을 무료로 3장까지 인화해주는 사진 서비스가 가능하다고 하니 피크닉 소품을 반납하시고 꼭 사진을 받아가 주세요. 자, 그럼 출발해볼까요? 남해!
샤빠뚜비두두바 남해 남해가 두비두바바 남해.
와, 오늘 바다 맛 찌깁니다. 찌겨! 여기는 이순신 순국공원인데요. 야, 저 바다 보이십니까? 저 바다 앞에서 피크닉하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서 피크닉 한번 해보고 가겠습니다. 아, 피크닉하기 좋은 장소인 것 같습니다. 남해가 가실 때 여러분의 몸과 신분증만 있으시면 이렇게 피크닉 소품을 이용해서 피크닉을 즐길 수가 있습니다. 이거 머리에 쓰는 거 아닌가 이거? 이제 피크닉을 즐겨보도록 할게요! 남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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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남해는 카노 좋아 아메리카노 남해 관광문화재단. 아, 노래가 정말 절로 나옵니다. 저는 기독교 신자지만 절로 나옵니다, 노래가. <laughs> 여러분, 이렇게 좋은 풍경과 좋은 곳에 왔는데 사진을 찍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제가 사진 몇 장 한번 찍으려 보겠습니다. 야, 정말이 뭔가 영화에 나올 법한 그런 한 장면 아니겠습니까? 제가 실례가 안 된다면은 영화 명대사 하나 읊어봐도 되겠습니까? 예! 아! 날씨 죽인다! 행배야, 내는 원래 군인이 되고 싶었다. 인생 꼬있다, 꼬있어. <laughs> 네, 이 피크닉 소품을 가지고 이순신 순국공원에서 재미나게 피크닉을 즐기고 왔는데요. 이제 여기 남해 각에 반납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유, 너무 잘 놀았습니다. 세상에. 아유, 피크닉 소품. 이 거울은 뭐예요?
이 거울은 남해 관광 플랫폼 방문하신 분들께 다 하나씩 드리고 있는데요.
네.
고요. 이 해랑이는 남해 마스코트예요.
오. 네.
마스코트 해랑이가 그려져 있는 손거울을 여기 있는 업체들에 가져가시면 할인을 받으실 수 있으세요.
아, 이게 일종의 할인 쿠폰 같은 거네요?
네.
아, 해랑 해랑. 여러분, 요거는 남해 꾸미기 지도인데 여기 보시면은 여러 가지 시설들이랑 랜드마크가 나와 있죠? 여러분들이 갔다 온 곳을 이 스티커를 이용해서 지도에 표시함으로써 여러분들만의 추억의 기념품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남해 각 오시면 꼭 받아가세요. 공짜입니다. 제가 아까 이순신 순국공원에서 피크닉하면서 사진을 찍어왔는데 이게 또 인화가 가능하다 들었는데 어떻게 하는 거예요?
네, 인화는 옆쪽에 있는 이 기기 이용하실 수 있는데요.
네. 오, 최신식.
오호! 여러분, 오늘 이렇게 남해 가게 와서 피크닉 소품도 빌리고 피크닉하기 좋은 장소도 뽑기로 뽑아보고 사진도 뽑고 기념품 손거울이랑 남해 꾸미기 지도도 받고 이렇게나 정말 많은 혜택들을 남해 각에서 받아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남해 여행 오시면 제일 먼저 남해 각으로 들러주세요. 남해 각!